아프거나 통증이 있거나 뭐 눈이 빨개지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어요. 재발이 많기 때문에 주기적인 경과 관찰이 필요한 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맞겠습니다. 병이 생기는 가장 중요한 원인이 나이, 눈에 가는 스트레스인 점은 맞습니다. 모든 망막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해부학적인 위치입니다.
노안인 줄 알았죠, 뭐. 나이 먹어서 그런 줄 알고.
이렇게 해서 만약에 시력을 잃게 되면 어떡하나 하고 굉장히 걱정이 많았었거든요.
한쪽 눈이 동그랗게 시커매지더라고요. 걸어 다닐 때는 이게 높낮이를 잘 측정을 못해요.
자꾸 돋보기만 센 거 사다가 해주라. 지금은 오른쪽 눈은 다 포기했습니다.
눈이 침침해가지고 그 화면이 찌그러들더라고요.
황반이 보는 부위이기 때문에 내가 보려고 하는 부위 혹은 그 주변으로 해서 변형시가 일어나거나 시력이 떨어지는 게 일반적인데요.